오.
근데 이게 보이지 않을 것 같은데.
뭐야? 안 된 거야?
아직 안 했어. <laughs> 잠깐만. 해놓고. 그러니까 다 됐을 것 같은데. 어머!
어, 바로 그거네?
응, 바로. 오.
내가 너무 쏠렸네?
아니, 아니, 아니야. 와. 보통 이런 거는 그냥 다 추억용이야.
맞아.
<laughs> 너무 창피해가지고.
근데 본인이
한 사이즈 큰 거야, 이게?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아. 근데 반 사이즈를, 225를 신어야 되겠다.
반 사이즈, 그치.
이게 요만큼 나온 거.
너무 크다.
그치?
어. 너무 예쁘다. 오랜만에.
이거 나오는 거 같이 나네.
냅둬도 돼?
지금 콜은 아닐 텐데.
그니까. 맛있었으면 좋겠다. 언니가 더 신경 써줘.
하려면 제대로 하셔야 돼.
난 진짜 제대로 안 해. 언니 얼굴 너무 신경 쓰이니까 이렇게 해줄게. 언니 괜찮아? 얼굴 나와도? 우리 가족들밖에 없어. 근데 웃긴 게 우리 가족들도 약간 나 기살려주려고 가족 아닌 척 댓글 단다?
아, 진짜?
맛있다. 딸기가 유럽이 그렇게 맛있지가 않아서.
그러니까 안 텐데.
근데 갈 수 있을 것 같아. 맞네. 좋아, 좋아. 아, 비 온다.
그치?
응. 비 많이 와.
아니, 아, 계속 안.
언니 잠깐만.
네. 어, 맞네. 언니 들어갈래? 내가 들어갈까?
아, 이거 진짜
Merci beaucoup. 아, 와인 진짜 오랜만에 마신다.
맛있다. 아, 진짜? 나는 원래 화이트를 좋아해서. 아, 근데 아까 레드 한 병 살 걸 그랬어. 화이트 두 병 살 걸.
여기 들어온 순간부터는 엄청 천천히 먹어가지고 줄이 진짜 안 빠져, 이 집.
아, 진짜?
사람들 천천히 먹는 사람들 많아서. 그리고 막 오픈런 해야 그나마 막 30분, 40분 이렇게 기다리잖아. 근데 이걸 또 막 1시간 반 기다리자니, 아, 그 정도일까 싶긴 하다.
약간 합성 같은 느낌인데?
봤을까?
다시 retake.
응. 겁나 웃기네. 안녕. 인사까지 해주고 가네. 아, 언니, 가. <laughs> 아, 티켓팅, 티켓.
아, 완전 앞이네?
언니, 너무 좋다. 아, 여기야?
어, 여기, 여기, 어.
아, 아.
맞지? 잠깐만. 맞아, 맞아. 0, 0.
언니, 미쳤다.
아, 완전 앞인데?
언니, 너무 좋아.
진짜 좋네?
저번에 수민 언니랑 축구 보러 갔을 코스에서 샀던 바라클라바 했어. 올겨울은 이 바라클라바로 나와야지. 우리 저기로 가자. 맞아. 이게 좋은 게 이거를 이렇게 딱 보고 있으면은 반대쪽에서 내가 안 보이잖아. 그게 좋은 것 같아. 근데 내가 그냥 뭐 하고 있는지 모르니까 찍고 있는지. 오페라 가르니에 갑니다.
가르니에 간다고요?
오페라 가르니에 스타벅스. 아마 앉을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
줄을 바로 섭시다. 내가 보고 와?
Je joue avec elle et tout, et moi j'étais un peu au début, tout. Il me dit, t'inquiète pas, t'inquiète pas, je pars euros, 300 euros, 400.
오늘은 ace pro의 야간 촬영을 <laughs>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실내 촬영이고요.
Ah oui, c'est le mec qui était bourré là.
밖에 나가면 오늘 밤 에펠의 반짝거리는 모습과 그런 저조도 현상의 야간 촬영이 어떤지 아이폰 16과 한번 비교해 볼게요.
Ah, ça m'a fait Lui, le Torchman, c'est lui.
물론 ace pro 2가 나오고 있지. 내가 사자마자 ace pro 2가 나온다고 하지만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Soldier? Il est mort de rire.
딩딩딩딩딩. <laughs>
Lui, quand il est bourré, il est très drôle.
제가 이거를 하루 동안 들고 다니면서 잠깐 촬영을 했었는데 조작이 간편하고 손쉽고 생각보다 작아서 역시 핸드폰으로 찍는 것보다는 좋았던 것 같아요.
Ah, celui que. Attends, celui qui est venu avec Léonard? Ah oui, ok, ouais, bah c'est Je me rappelle plus trop. Tu sais que t'as vu ça, c'est drôle, hein, quoi.
그다음에 라이카랑 협업한 렌즈.
Ah, j'étais mort de rire.
색감이 짱 예쁘다는 거. 제가 엄청 많은 블라인드 테스트 중에서 거의 95%를 insta360 ace pro를 골랐거든요.
Oui, bah c'est très drôle. Mais écoute, je le rejoins, mais quelqu'un mec qui s'appelle Sébastien.
저희가 딱 원하는 찰떡찰떡 색깔 렌즈여가지고 저는 너무나 만족하니 2가 근데 더 좋을 것 같아서
C'est qui était là? Moi, c'est la sœur. Mais simple, pour moi, c'est la sœur.
가격 비슷하면 진짜.
아 진짜 제발 비싸게 나와. 제발.
C'est pas Il ressemble pas du tout à ça.
제발 80만 원 나와.
Il a appelé quelqu'un de la fac, il a fait
제발 가격 떨어지면 안 되는데.
가격 떨어지면 어떡하냐 진짜.
l'appel, genre il y a un mec qui l'a
나오자마자.
아 눈물 고였어. 이걸 진짜 힘들게 샀단 말이에요.
Un mec qui l'a appelé. C'est très.
저희는 파리 살잖아요. 근데 이거를 파리에서 사면 엄청 비싸고 10만 원 차이가 나요.
Lui, c'était mon meilleur pote de la troisième.
그래서 파리에 출장 오는 친한 언니의 찬스를 써서 업혀왔단 말이죠.
Avec un mec qui s'appelle Adolphe.
이 카메라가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던 카메라인데 2가 어떻게 나올지 너무 기대가 되면서도 걱정이 되는, 너무 좋을까봐.
Simple. Ah ouais, je la sors comme ça. Ah, comme ça.
렌즈 분리가 된다는 스포가 이미 있었고 마이크가 더 좋아질 거라는 스포가 있었고 제가 그냥 저의 추측으로는 이 화면이 LED 화면으로 바뀌지 않을까.
Ah, c'est bon. Ah oui. Il n'y a pas de demi-mesure.
예측, 추측. 360에서는 바라는 점이 단 그거 하나였거든요. 렌즈 분리? 렌즈 분리 안 되는 게 제일 걱정이었는데 저희가 막 물놀이를 그렇게 많이 할 것 같지 않아가지고 그냥 이걸로 색감 제일 예쁜 걸로 골랐어요.
Ah non. Alors moi, je
갑시다!
dis quelqu'un va voir la
야간 촬영이 진짜 좋네.
야간 촬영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정말 너무 뉴욕이 너무 기대되네요. 정말. 아, 빨리 뉴욕 빨리 갔으면 좋겠다 진짜. 뉴욕. 파리의 분위기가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관광이 너무 잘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카메라에서 너무 좋아. <laughs> 사람이 정말 많네요. 휴, 저조도 올라와 올라와. 지금 굉장히 어두운 상황에서 그래도 얼굴을 되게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에펠을.
어머나.
어머, 예쁘네.
예쁘다. 생각보다 예쁘네.
와, 이게 맞나?
내려갈까?
봐봐요. 이거 카메라로는 진짜 이렇게 담기거든요? 누르니까 징하지? 핑그에펠 보고 왔고 절망적이었다고 합니다. 집에 가고 있어요. 사람들 엄청 많아.